못해 내 음악 모두가 살 때까지 봐. 하던 I get wild, I get crazy. 나.
다 덤벼라며. 그거. 아, 나 왜 그러냐? 발기 이십팔 센티미터? 아이디가 살벌하네. 아이디가 발기 이십팔 센티미터네. 어, 뭐냐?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미션 있습니까? 막말로? 아니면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시청자분들? 저거전입니다, 저거전. 어, 상대 아이디, 어. 상대 아이디 발기 이십팔 센티미터. 음. 미션 걸으실 분 계십니까, 시청자 막말로? 예? 노질럿으로 이기기 열 개라고요? 어, 미션은 백 개부터 받습니다. 어. 그리고 뭐 팬가입도 안 했네. 어. 이거나 먹어라. 어. 수고하셨고요. 미션 있으십니까, 시청자분들? 막말로 인정? 어, 인정. 아무도 없어요? 오제. 아무, 아무나 시청자분들 동기부여 좀 해주십시오. 막말로. 예? 백 개만 걸어주십시오. 아무거나 미션 걸으셔가지고 동기부여 좀 하게. 첫 판은 손목을 풀라고요? 발기 이십팔 센티미터 딱 아이디도 딱 좋은데. 완전 뷰티풀인데. 아, 시청자분들 그리고 참고로 오늘 마우스랑 키보드랑 패드랑 마우스 번지대랑 다 주문했습니다. 예. 마우스가 약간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음. 첫 판은 그러면 스무스하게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어, 꼴리는 대로. 뭐 재밌는 거 없을라나? 어. 스카웃으로 한번 조져볼까? 음. 아비터? 음. 셔틀 견제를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 해볼까? 음. 바로 눌러주고. 오버군에. 음. 잠깐만, 나 방제 바꿨나? 어, 방제 바꿨구나. 오케이. 오버그, 상대 오버그. 스카우트 뽑고 뭐 지지받는 이런 가능하죠? 예. <clears throat> 다 가능합니다. 아마당 쪽에. 자, 미션 게임 할 때까지 지금 뭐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지금 게임 중이기 때문에 제가 채팅 이제 잘 못 봅니다. 수고하셨고요. 음. 마우스랑 패드랑 뭐 샀는지는 어, 오면은 알려드릴게요, 시청자분들. 도착하고 난 다음에. 스카우트 찌지받기 백 개요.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젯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길막 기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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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막. 오 no! 어우씨. 오우 shit 마우스. 기밤에 한번 후려주고요. 자, 스카웃으로 지지받기. 백 개 미션 갑니다. 오제 스카웃이 나와서 공격해야 된다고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이씨! Holy shit. Bossy bossy baby. 반응 보소. Probe 좀 뽑아주고. 살짝 한번 push 인정? 어, 인정. 추가 멀티 정찰해주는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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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오질러 pussy 부티 baby가 추가 멀티 팔로우. 오질러 push push. 오! Oh my 갈라미. 저글링 올인해? 올인 쉐 따라비아 콜롬비아 호이 호이. 저글링 zealot 컨트롤 발루시안 재켓. Zealot 컨트롤 개오지고요. 개지려버렸지? Zealot 컨트롤 개오졌다 인정? All 인정. Low 인정. Low 인정. Low 인정. Oh my 갈라미라 갈라미. I gotta be my soul. I gotta be my soul. I gotta be my soul. 아, 아직도 bonnie stand, bonnie mouth. I give me the feel of the phone more can more. 아유, 필리포 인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하늘의, 하늘의 왕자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시에 몰래 멀티 팔로우 정찰됐고요.
방심하면 안 되겠죠? Pylon 막히면 안 되는데 말이죠. Pylon 설마 막힌 거예요? 오, 쉣. Pylon 막혔고요. 개 지려버렸죠? Pylon 막히면 안 되지라. 히드라 oh my 갈라밀라 빠빠꿍다. 엄마? Holy shit. 스카우트 발루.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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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어? 뭐야? 어제? 어? 어? 서릴즈 석세주 요스피레 시스카리 모노피레 파라포라라포서 요스피레 시즈가리 모로 파라파라라포서. 오 셸라퐁 셸라뽕 셸라뽕 셸라 셸라뽕뽕 노래어 팔루 체켓 보통에는 원몰 체켓라 폴라 퐁퐁퐁 막아버려야겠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 아직 입맛 어 아직 입맛 어 아, 아직 입맛 어어어 답답바바리는 봄이 삼 볼룸이 삼 라킬링이 보라니 보야 비켜보. 오젯 오젯 발로 눌러주는 모습이고. 응? 응. Overlord 어딨냐? Overlord 나와라 해. Overlord 나오겠죠? Overlord 취소했네. 팔로 취소 팔로션 체켓 포지 날아갔네. Shit. Oh my god. Overlord 푸푸푸푸푸푸푸푸 셸라뽕 셸라뽕 셸라 셸라 뽕뽕 사이니썸 업그레이션.
오젯 뿡뿡뿡뿡뿡 안개이 탁탁탁탁탁 개질어버렸죠? 적당하게 적당하게 빼줘야겠죠? 말없이 발루 오젯 발음 발음 재켓 부대정 맞춰줘야겠죠? 오, 육, 칠, 팔, 구, 십. 랠리포인트 세케라 붐 세케라 붐 딱총 발루션 재켓 트리플 준비 인정 발루션 재켓 질러 다다다다다다우 공일업 안된 모습이죠? 포지 올려주고 트리플 발루 오우 쉣 트리플 쪽에 올려주고 가자. 쌈장치기 인정 발루션 재켓 oh my god. Probe 살짝 뽑아주고. 포지가 왜 건설이 안되냐 자꾸 아까부터 지었는데 뭐냐? Oh my god. 포지 지었잖아 아까부터. 왜 이래? Push push 한번 들어가겠죠? 오젯? 오젯? Photo cannon 정면 쪽 들어갑니다. 가자. Here we go. 소리 질러 체크해라. 붐 뿡뿡뿡 스포콜은 일 점 사 인정 팔루 산에섬 산에서 백어택 뿡뿡뿡 산에섬 고 Overlord 뿡뿡뿡 Triple 보내주는 모습이고 어떻게 하는 원멀 재킷 뿡뿡뿡 추가 다 인정? 어, 인정. 입구 쪽 살짝 막아주고요. 후벼 팝니다. 스카우트 붕붕붕 개질어버렸고요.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죠. 스카우트 추가 인정? 어, 인정. 스카우트 추가 팔루션 공일호까지 찍어주는 모습이고, 스카우트 재킷 robotics 올려주는 모습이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추가타 발루 가성도 올려주고요. 추가타 어때까지 다시 한번 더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줍니다. 사업도 눌러주고, 그리고 한 마리씩 더 추가 생산. 오우 쬐.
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